어, 아야, 어?
롬포, 롬포, 롬포. 칼포까지. 아, 뭐야, 갔다. 수다포까지.
<laughs> 지금도
머리에 고아. 고아 폭 맞았어.
전면 클이다.
교체할거.
컨디? 컨디 다운이고.
폭 맞으면 다운.
어, 다도.
진짜 길게만 나온다. 전면 클이야. 야, 머리 뭐, 뭐 삼 밀리미터 있다. 오, 뭐야?
다음, 방패턴, 방패턴. 칼포.
오, 칼포.
왼쪽 아래였어요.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샷건. 어, 머리 왔다.
쓰리깡 사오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갑자기
어, 삐는.
뛴다, 뛴다, 뛴다.
온도 없고.
응.
핑 끝, 핑 끝.
왼벽.
칼포까지.
오도 칼포. 네, 칼포.
아웨이포. 라플.
빠졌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또, 문 열고 있다.
빠졌다.
중길 끝에 기본키
롱포, 롱포.
아, 죽었다.
있다. 머락시 있다. 이 아닌데?
아, 아, 예샷.
또, 쇼샷건까지.
핀샷건.
예샷 맞았다, 씨발.
어, 핀샷건. 인돌이다.
칼포, 쇼트.
오, 쇼디.
쇼딩
쇼트 샷건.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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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사건에, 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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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딩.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삼 밀리미터 다운이야.
쇼 나오던데. 쇼 나오는 애 다운이다.
샷건이야. 샷건 하나 더 있고.
여기포.
아! 아, 왼쪽으로.
오픈이야.
컨디 있어. 반샷. 피삼십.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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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중컨디, 중컨디, 피삼십.
어, 누구세요?
개포 없어요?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기로식 영킬 십 데스야. <laughs>
격자 왼벽.
아니야, 영킬 아니야.
격자 왼벽. 삼박까지. 저 삼 밀리미터?
빡 빠져.
왼벽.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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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왼벽. <laughs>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기로야, 혼자 박사 중이야?
아직, 아직 괜찮아. 킬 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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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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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핑 났다. 자살하겠다. 이거 짝방태.
리벤지 샷.
아, 필.
호리코 오른쪽, 호리코 오른쪽, 호리코 오른쪽. 필.
필이야. 아, 씨발, 뭐, 다구라자 잡아, 그냥 잡아, 그냥.
근데 그 와중에 기를 못 먹었어.
껴줘?
씨발.
어, 저 끝에 있네, 입에. 호리코 왼쪽, 호리코 왼쪽 캣. 호리코 왼쪽 캣.
오른쪽 셋.
와, 오른쪽. 어, 야, 오른쪽 가봐.
이거, 이거 짜파 하나에 나이스.
어, 어, 오른쪽 봐.
간네오님 별풍선 스무 개 룰렛 결과는
아, 동심이 반피형.
어, 맞아.
응모권 한 개.
반피 있다.
안 피크대.
하나, 둘, 셋.
가즈아. 가서리님 별풍선 사백팔십육 개 룰렛
이거 호리꼬, 호리꼬 오른쪽
왼쪽,
룰렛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요.
중앙, 오, 왼쪽 오른쪽 호리꼬.
오늘은 기분이 좋으다.
오른쪽 셋.
오, 오, 오.
얘 피 오십.
얘 반피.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이, 그 넘어가. 뭐. 아이, 뭐 하루에 한 번씩은 있는 건데 뭐. 어, 아야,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칼포까지. 어, 뭐야, 아까. 수다포까지. 어, 뭐야. 포카포. 한명 안 보였어요? 네.
정말 아, 근데
어, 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뒤로 되게 많이 많은데?
머리 하나 더. 아플인데?
쫓아는 소린가? 야, 녹티, 녹티.
예, 뭐야, 암록인가? 녹티 그대로, 녹티 그대로, 녹티 그대로.
와.
뭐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아, 또 예샷 맞았다.
어, 뭐야, 이거 칠각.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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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가면 죽는다.
아, 패스 방패.
아, 슈팅!
소딩, 소딩 필, 숫자 일, 손목티 필.
어. 손목이, 손목이.
하고 소딩까지.
리벤지 샷.
봤다.
몰라, 얘.
봤다.
뭐야, 씨.
블루팀
어,
어, 아, 못 바꿨다.
아니, 아니, 씨발.
짧게 넣어줄게. 아.
오픈이다. 오른쪽 있다.
어, 지금 하나, 위에 하나. 오픈? 다시 오픈? 이거 중길, 중길 하나, 중길 하나?
진짜.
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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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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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모네,
씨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 어떻게 된 거야, 나. 얘 다 죽었.
미니.
동포.
머리 호치 반피.
팔포. 사도, 사도 라플? 박스 라플.
아.
미션 성공.
우와.
와, 와.
좋아, 조집.
두 개?
바로? 음, 나 바로 왔어.
응? 폭 두 개 남았다. 폭 세 개.
수다. 나 갈랐다.
왼벽? 빠지고, 빠진 것 같다. 반샷!
어.
치킨이 반샷! 치킨이 똥바?
왼벽.
왼벽, 왼벽 스나, 왼벽 스나.
내가 빠져.
격자, 격자, 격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바로 연다? 길게 까고 있네. 폭 하나? 저거 라폭이다.
열었다.
폭 두 개 남았다.
나이스.
한 개 남았다.
왼벽 둘이다. 아이씨.
대각 피따길. 라. 대각 피따길.
왼벽 있다.
어, 쏜다.
수박.
피했다, 피했다. 왼벽인데?
왼벽이야.
얘 대각.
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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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왼벽이야, 왼벽이야, 왼벽이야. 빠진 거 다운.
왼벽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두 개 남았다. 왼벽 폭, 왼벽 길어, 길어.
왼벽
컨디만 컨디만.
길어.
소비까지, 소비까지, 소비까지.
압록, 압록, 압록.
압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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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록.
나 폭 없어.
압록 다운이고.
들어갔다.
컨디 있다 컨디 있다 형.
어, 녹디.
깜짝이야, 깜짝이야.
스트라.
날가지는 거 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스트라 필.
뛰어줄게.
어.
나 필.
하나 머리 갔다.
오픈이다.
오픈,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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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야, 머리 갔다.
머리 필.
야, 두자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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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자필이야. 삼에 삼.
쓰리칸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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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칸둘.
쓰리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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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온다 온다.
둘, 얘도 필이야, 피삼.
또 얘도 쓰리.
얘 피삼, 피삼.
맞아, 머리클이었어요.
피삼이야, 피삼.
나이스.
미션 성공.
아, 씨발.
레드팀 승리.
<laughs>
내가 화날만해 방금. <laughs>
세 개.
격자 있다.
교다, 왼벽 랍, 왼벽 종인데? 교다.
한번 둘, 녹디 걸렸다.
랍. 네, 대각, 대각.
마크.
대각, 대각.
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